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요, 지프 체로키 2.4 론지튜드 하이 AWD 모델입니다. 2017년 11월에 등록된 2018년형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79,000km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탑 쪽 보겠습니다. 탑 쪽에 선루프 roof rack이 있고요. 전면 유리 볼게요. 유리 쭉 보시면 스크래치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본넷도 보겠습니다. 본넷도 보시면은 크랙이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범퍼 쪽도 보시면은 전방 센서 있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깔끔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도 볼게요. 휠 보시면은 림프 쪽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5.36으로 65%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볼게요. 쭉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2.85로 40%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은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볼게요. 트렁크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고요. 공간 널찍하고요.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폴딩해서 공간 더 넓게 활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2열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볼게요. 쭉 보시면은 문콕 스크래치 마찬가지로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살짝씩 스크래치 있는데요. 크게 표시날 정도는 아니고요. 그리고 보조석 앞쪽 휠도 볼게요. 휠 보시면 휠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79,341km 확인했고요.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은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습니다. 위에도 볼게요. 위에 보시면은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쭉 보시면은 2열까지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썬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center fascia 보시면은 네, 오토 에어컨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보조석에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밑에 보시면은 LDWS 있고요. 그리고 밑에도 쭉 내려서 보시면 주행모드 조절 가능하고 전자식 파킹, 네, 그리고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2열로 가볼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먼저 2열 앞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시트 상태도 볼게요. 2열 시트 상태 보시면은 네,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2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위에 쭉 보시면 2열까지 썬루프 넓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봤을 때 네, 누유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네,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도 보도록 할게요. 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모델은요, 지프 체로키 2.4 론지튜드 하이 AWD 모델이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